예, 관광사입니다. 동영상 좀 찍을게요. 오늘 타일기능사 시험을 모의 시험을 치시려고 오셨습니다. 실치는 방법, 연습이다 보니 쓰리빠는 좀 이해 좀 해주세요. 맨날 댓글에 욕 올라오면 힘이 안 나요. 아, 이걸 보고 아, 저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laughs> 느끼시게 될 겁니다.
진짜 오랜만에 내가.
도대체 몇 달 동안 공부를 썩히신 건지 주자 자질하는 것까지 다 까먹으시고 여기서부터 제가 졸로 가셔야죠.
아, 근데 왼손잡이가 아니라서.
아이, 누가 왼손잡이 오른손잡이를 따지십니까?
1150. 아, 근데 이렇게
여러분들은 지금
응용.
<laughs> 절대 제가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이러면서 히딩크 감정을 좀 느낄 수 있습니다. 세이브가 안 돼요. <laughs> 모 수영장 관리자분이십니다.
1150이요.
그래도 자질은 그래도 조금 하시네.
마무리.
물 마무리요. 얘부터 실을 밑에 못을 박으셔야죠.
아하.
아, 세이브가 안 돼.
아, 이게 너무 두꺼운데.
뭐가 두꺼워요. 이런 실수 하지 말라고 동영상 찍고 계는 거는 <laughs> 제가 절대 가르쳐 드린 분 아니에요. 일단은 그동안 저게도 치셔야죠. 저쪽도 치시고. 일단 얘가 멈추는 동안 얘를 쳐놓으면 멈추겠죠? 사인펜
아씨, 너무 두껍다.
안 두꺼워요.
이게 첫 번째 그 해야 되는 거.
벽이 지금 여기가 튀어나왔어요.
아, 여기 인천인가?
<laughs> 예, 저번 인천 시험장에 가셔서 광탈하신 분이십니다. 맞습니다. <laughs> 벽 부순다 그러지 마세요. 나 인천을 위해서 만든 교장입니다. <laughs> 인천을 대비해서 당황하지 마시라고. 그건 또 안 까먹으셨네요. 그게 여기에 턱이 있어가지고 끝까지 원래 밀면 안 돼요. 요 정도에서 끝냈어야 돼요. 여기 턱이 있죠. 도돌도돌한 돌기가 있어가지고.
토도, 에이씨.
어허. 욕설이나 비방은 안 됩니다. 강사 욕하는 것도 안 되고요.
이렇게 있어요.
자, 실을 칠 동안 저희 교장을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84 타입의 공용욕실, 그 다음에 떠붙임 기초 연습하시는데, 그 다음에 위생도기 연습하는 거, 그 다음에 얘도 84 타입 지금 바닥 연습하고 계시고요. 얘는 84 타입 부부 욕실. 제가 좀 혀가 짧아가 발음이 좀 부족한 거, 부정확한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하시고, 여기 세면대, 여기 여자 화장실, 여기 남자 화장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론교육장 바닥 연습도 하고 있죠. 더더더. 사모래통 구루마가 4개 있고, 환풍기, 송풍기 있고, 그러네요. 됐습니다. 그건 대충 떼어놓으세요. 좀 이따 하면 되고, 이제 가로실 체크하셔야죠. 자, 그 전에 얘가 높이가 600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줄자로. 바닥에서. 줄자 항상 사용하는 거는 가까이 놔두세요. 600, 저쪽 끝에.
600 조금 넘네. 네, 됐습니다. 저쪽이가 높잖아요.
응?
저기가 높잖아요. 아까 전에 이제 방금 저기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쵸. 거기가 높았잖아요.
응.
됐습니다. 역시 수제자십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 나한테 안 배우신 분인데. <laughs> 저번에 15분 중에 9분이 합격하시고 6분이 떨어지셨는데요. 타일기능사. 그 중에 한 분이십니다. 6명.
알아서
<laughs>
뭐 좀 써, 씨.
여기 있잖아요. 요 앞에 갖다 드렸어요. 응. 아니, 못을 없다 하지 말고 갖고 오셨어야지. 여기 못이 없어요?
저리가 있어.
아, 망치 여기 있네.
그 제 거 아니라고.
아, 반장님 거네.
응.
반장,
아,
뭐, 다 사라졌어요?
어디가 있어?
아이, 아니, 챙겨 오셔야지. <laughs> 여기서 못을 찾고 있으면 어떡해요. 자, 실 묶는 만큼. 실에다가 체크를 했어야죠. 박는데도 체크한 것도 맞는데 실에다가도 해놔야지 그게 못 되지. 제가 안 가르쳤습니다. <laughs>
응용을 해야지.
하기 전에 위아래를 한번 싹 훑어봐 보세요. 저쪽 끝에서. 왜냐면 이 벽이 튀어나왔을 수도 있거든요. 뭔 말이냐면은 얘가 일단 요 라인에 맞추죠.
응.
요 라인에 맞춰줘요. 그 다음에 얘를 갖고 요 위아래를 한번 훑어보세요. 그리고 위에서 한번 봐보세요. 걸리는 게 있나 없나. 이 벽이 지금 여기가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럼 얘가 지금 영향을 줄 건가 안 줄 건가를 봐야 돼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됐어요. 실 묶어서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쪽 양쪽 간은 들어가 있고 중간에 튀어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인천이네 맛이.
<laughs> 인천 가서도 합격하신 분 나왔잖아요.
못 붙였습니까?
내 탓이 아니에요. <laughs>
아이씨. 짧다.
그게 처음부터 자른 게 아니에요. 응? 처음부터 그거를 길면 차라리 긴 게 낫지. 짧으니까 이런 사단이 나는 거잖아요.
아,
히딩크의 감정을 느끼고 있어. 저장이 안 됐어. 아, 또 그걸 이걸 풀어가지고 저기 하고. 여러분들은 지금 시험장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냉론을 보고 계십니다. 아니, 저한테 16일 배워서 학원 차리신 분들도 있는데 지금 그러면 안 되죠. 동기분들이신데 그분들은.
누가 가면 차려?
양주요.
어.
분발하십시오.
그렇게까지는. 딱 좋아.
됐네요. 그 다음에 요 가로실을 봐야죠. 가로실 손가락 딱 떼어가 맞나 안 맞나. 아이, 손을 대면 안 되죠. 손 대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가지고, 손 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돼가지고 실이 영향을 대는가. 지금 저쪽에 놨죠. 그쪽에 올리셔야죠. 레이저 레벨에 맞게. 망치 갖고 좀 공구 던지지 마세요. 시험장에서 지금 이렇게 하면 옆에 사람한테 다시 피해주고, 옆에 보세요. 자, 여기 실을 보세요. 자, 망치 치시면서 이 실을 봐야죠. 옆에 실을. 오케이. 좋죠. 맞아 들어가죠.
조금, 아우씨.
욕은 안 됩니다. 거친 표현 안 됩니다. 강사 욕 안 됩니다. 위로 살짝 더 올라와야죠. 예. 그러니까 저기 아까 전에 <clears throat> 벽에도 마킹하면서 실에도 마킹을 하셨으면 이게 이런 일이 없죠.
오케이.
근데 제대로 고정된 거 맞아요?
응.
알았어요. 여기, 자, 여기는 지금 보죠. 요거는 좀 내려와야 되겠죠? 얘는. 이렇게 됐습니다.
오케이.
자, 치우시고. 아유.
좋습니다.
야, 15분 걸렸네요. 쉬었다 하시죠?
딱 맞네.